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청년부동산입니다. 최근 부산 아파트 시장에서 양극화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실거래 데이터를 보면은 전통적인 인기 지역이나 신축 아파트를 뺀 대부분 단지에서 실제 거래가가 신고가 대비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크게 떨어진 경우가 여러 번 확인되고 있습니다. 부산 도심 주요 단지들도 최근 거래 가격이 예전 최고가의 절반 이하로 내려간 경우가 적지 않아요. 반면은 교통과 환경이 좋은 신축이나 브랜드 대단지, 초역세권 인기 매물은 가격 하락폭이 상대적으로 적거나 거래가 빠르게 이루어지는 흐름도 관찰되고 있습니다. 그럼 부산 지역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객관적인 실거래 데이터를 바탕으로 앞으로 부산 부동산 시장 전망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락폭이 가장 큰 부산 아파트 탑 십칠 위입니다. 천일로얄 아파트, 부산 사하구 괴정동에서 거래된 내역이에요. 전용 면적은 육십사 점 삼삼 제곱미터로 확인되고요. 최고가는 삼억 육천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육일에 성사됐어요. 최저가는 일억 오천만 원, 최근 거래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사일에 나왔죠. 하락폭은 이억 천만 원, 하락률은 약 오십팔 퍼센트 수준이에요. 중개거래 방식으로 거래된 사례였습니다. 십육 위 말씀드리겠습니다. 개금 주공 삼 단지 아파트, 부산 진구 당감동에 있는 단지입니다. 전용 면적은 오십팔 점 공일 제곱미터고요. 최고가는 삼억 육천만 원, 거래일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이고요. 최저가는 일억 오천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에 확인됐어요. 하락폭은 이억 천만 원, 전체 하락률은 오십팔 퍼센트 가까이 나왔습니다. 이 거래 역시 중개거래로 진행된 내용이에요. 십오 위는 동방파크 아파트로 남구 용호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육십삼 점 사삼 제곱미터고요. 최고가는 이억 사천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일에 거래됐어요. 최저가는 일억 원, 최근 실거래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일에 이루어진 내역입니다. 하락폭은 일억 사천만 원, 약 오십팔 퍼센트 선으로 가격이 떨어진 사례죠. 중개거래로 거래된 기록이에요. 십사 위입니다. 개금주공이 아파트, 부산 진구 개금동에서 거래된 매물입니다. 전용 면적은 삼십이 점 삼구 제곱미터고요. 최고가는 이억 사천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칠일에 체결됐고요. 최저가는 일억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일일에 거래된 거예요. 하락폭은 일억 사천만 원, 전체 하락률은 오십팔 퍼센트 정도 기록됐네요. 이번 거래도 중개거래 방식으로 거래된 내용이에요. 십삼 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동타운 아파트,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단지입니다. 전용 면적은 오십 점 오팔 제곱미터로 확인돼요. 최고가는 사억 사천구백만 원, 거래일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팔일입니다. 최저가는 일억 팔천오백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에 나왔어요. 하락폭은 이억 육천사백만 원, 하락률은 약 오십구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중개거래로 체결된 사례로 확인돼요. 계속해서 십이 위입니다. 로얄 아파트 부산 진구 범천동에서 거래된 매물입니다. 전용 면적은 사십팔 제곱미터고요. 최고가는 일억 사천구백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칠일에 거래된 기록입니다. 최저가는 육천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일일에 실거래된 내역이에요. 하락폭은 팔천구백만 원, 하락률은 약 육십 퍼센트 선에서 확인됐어요.
이 아파트 역시 중개거래로 거래된 사례로 집계됐습니다. 십일 위입니다. 조성아파트 사하구 다대동에 위치한 단지예요. 전용 면적은 사십구 점 팔칠 제곱미터고요. 최고가는 일억 오천만 원, 거래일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사일에 체결된 기록입니다. 최저가는 육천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일에 거래된 내역이죠. 하락폭은 구천만 원, 전체 하락률은 육십 퍼센트 근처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거래도 중개거래로 거래된 사례로 확인됩니다. 십 위입니다. 부곡늘 푸른 아파트, 금정구 부곡동에서 거래된 사례입니다. 전용 면적은 오십팔 점 사일 제곱미터고요. 최고가는 일억 칠천칠백만 원, 거래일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오일이었습니다. 최저가는 일억 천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일에 거래됐어요. 하락폭은 일억 육천칠백만 원, 하락률은 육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진 결과입니다. 중개거래 방식으로 거래된 기록이에요. 구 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센텀 삼익 아파트, 해운대구 재송동에서 거래된 매물이에요. 전용 면적은 사십구 점 구육 제곱미터로 확인됩니다. 최고가는 삼억 칠천삼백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육일에 거래됐어요. 최저가는 일억 사천칠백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에 거래된 거죠. 하락폭은 이억 이천육백만 원, 하락률은 약 육십일 퍼센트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거래 역시 중개거래로 체결된 사례로 집계됩니다. 다음으로 팔 위입니다. 사하오성 빌라맨션, 사하구 괴정동에 있는 아파트예요. 전용 면적은 사십구 점 일사 제곱미터입니다. 최고가는 일억 이천칠백만 원, 거래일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구일이고요. 최저가는 오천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팔일에 거래된 거죠. 하락폭은 칠천칠백만 원, 전체 하락률은 육십일 퍼센트 정도로 집계됐어요. 중개거래로 거래된 사례로 확인됐습니다. 칠 위를 소개드리겠습니다. 대라주공 아파트, 기장군 기장급에 위치한 단지예요. 전용 면적은 삼십구 점 칠이 제곱미터고요. 최고가는 이억 이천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구일에 거래된 기록입니다. 최저가는 팔천오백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삼일에 거래됐어요. 하락폭은 일억 삼천오백만 원, 하락률은 약 육십일 퍼센트 가까이 집계됐습니다. 중개거래로 거래된 내역이에요. 육 위는 좌천시민아파트, 동구 좌천동에서 거래된 사례입니다. 전용 면적은 삼십육 점 사 제곱미터고요. 최고가는 오천삼백만 원, 거래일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로 확인되고요. 최저가는 이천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삼일에 거래된 내용입니다. 하락폭은 삼천삼백만 원, 하락률은 약 육십이 퍼센트로 기록됐어요. 이번 거래도 중개거래로 체결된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오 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한일아파트, 금정구 구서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오십 점 오오 제곱미터고요. 최고가는 삼억 육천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일에 거래됐습니다. 최저가는 일억 이천구백오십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이일에 거래된 내역입니다. 하락폭은 이억 삼천오십만 원, 전체 하락률은 약 육십사 퍼센트로 나타났어요.
중개거래로 거래된 사례로 집계됩니다. 네 번째 순위입니다. 시형 팔십 년 아파트 해운대구 재송동에서 거래된 매물이에요. 전용 면적은 사십삼 점 구 제곱미터고요. 최고가는 삼억 이천구백만 원, 거래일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구일입니다. 최저가는 일억 천칠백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일에 거래된 거예요. 하락폭은 이억 천이백만 원, 전체 하락률은 약 육십사 퍼센트 수준입니다. 중개거래 방식으로 거래된 내역이에요. 세 번째 순서입니다. 고원아파트 부산 진구 개금동에 있는 아파트예요. 전용 면적은 사십이 점 오칠 제곱미터입니다. 최고가는 일억 삼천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육일에 체결된 거래죠. 최저가는 사천오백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에 거래된 내역이에요. 하락폭은 팔천오백만 원, 하락률은 약 육십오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중개거래로 거래된 사례였습니다. 다음으로 하락폭이 큰 이 위입니다. 시영규에서 십일 동 아파트 부산 진구 개금동에서 거래된 매물입니다. 전용 면적은 삼십구 점 육칠 제곱미터고요. 최고가는 이억 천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오일에 거래된 내역입니다. 최저가는 육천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일에 확인됐어요. 하락폭은 일억 오천만 원, 전체 하락률은 약 칠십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 매물도 중개거래로 체결된 거래예요. 마지막으로 하락폭이 가장 큰 일 위입니다. 수정아파트 동구 수정동에서 거래된 사례입니다. 전용 면적은 삼십육 점 삼육 제곱미터로 확인되어 최고가는 일억 오천사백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일일에 거래됐고요. 최저가는 삼천칠백만 원, 이 거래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일에 거래된 내역이에요. 하락폭은 일억 천칠백만 원, 전체 하락률은 약 칠십육 퍼센트로 기록됐습니다. 중개거래 방식으로 거래된 사례로 정리됩니다. 이번 부산 실거래 데이터 분석에서는 단기 급락보다는 장기적으로 하락폭이 컸던 단지가 두드러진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 하락률 상위 단지들을 보면은 주로 십 년, 이십 년 이상 지난 중소형 평형 비브랜드 아파트에서 신고가 대비 실거래가가 절반 혹은 삼분의 일까지 떨어진 사례가 반복되고 있어요. 반면 해운대, 남구 등 일부 대장 단지와 신축 아파트는 거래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거나 가격이 크게 빠지지 않고 버티는 양상도 확인됩니다. 결국 한 도시 안에서도 단지별, 입지별로 하락률과 거래 분위기의 차이가 뚜렷해진 게 이천이십오 년 부산 아파트 시장의 특징이에요. 이런 양극화는 지방 미분양 증가, 전국 할인 분양과 맞물린 전국적인 부동산 흐름과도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점을 실제 시장 데이터와 뉴스 양쪽 모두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